네, 안녕하세요. 오로지부동산 한소장입니다. 이제 가을이 되면서 이제 단풍이 많이 물이 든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산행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곤충이나 아니면 뱀이라든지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 때문에 요즘 코로나도 재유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 한 소장이 먼저 이제 무허가 건축물에 대해서 이제 연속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무허가 건축물의 어, 세금 관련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무허가 건축물일 때는 취등록세를 어떻게 내는지, 또는 재산세나 아니면은 양도소득세 등을 어떻게 납부하는지에 대해서 어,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참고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밑에 댓글로 문의하셔도, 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보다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소장과 함께 가시죠. 오늘 안내를 해드리는 그 내용은 무허가주택의 그 세금에 관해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청약일 때 무허가주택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여부 등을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무허가 건축물은 건축허가를 받지 않은 건축물을 말합니다. 불법 건축물, 위반 건축물과는 달리 해석하는 것이 무허가 건축물입니다. 이는 허가받기 전까지, 어, 등기가 불가능합니다. 어, 미등기 건물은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으나 등기가 없어, 어, 보존 등기를 하면 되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어, 물론 조건도 일치해야 하고 법적으로 문제도 없어야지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가능합니다. 주택과 건축물이 있는 토지의 지목이 전답 과수원인 농지의 경우에는 변경을 통해서 적절한 권리 확보와 등기, 어, 신청을 할 수 있기도 합니다. 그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해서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일일 이전에 건축한 건축물은 토목 설계를 통해서 양성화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목을 대지로 바꿀 수도 있는데, 이때 건축물 관리대장에 등재된 주택인지, 어, 군청이나 시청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농지 전용 부담금을 면제하고 대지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농지 같은 경우에는 건축물이나 농지 이외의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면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 발급이 불가능합니다. 지목 변경이 불가능하고 농지의 전용 허가가 불가능하고, 그럴 때는 주택에 철거를 한 다음에 농지 전용 허가 신청도 하고 농지 보전 부담금 납부 대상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다, 어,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불가능한 것은 아니고요. 이천육 년 오월 구일 이전에 비도시 지역이고 건축물이 있고 건평이 육십 평, 어, 이백 제곱미터가 되겠죠. 어, 육십 평 이하이고 이 층 이하이고 건폐율을 준수했고 토지 경계를 준수했다면 농지전용 부담금을 면제를 해줍니다. 농지전용 부담금 같은 경우에는 한 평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최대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백 평이면은 삼백삼십 제곱미터가 되고 천육백오십만 원을 납부해야 되는데 그 비용을 면제를 해주기 때문에, 어, 잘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하단의 것은 최근에 한소장이 올렸던 둔포의, 어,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인데 이것을 통해서 집주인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허가주택의 주택수는 어떤 세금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조건 세금 안 냅니다. 또는 세금을 납부를 안 할 수도, 아, 세금을 납부를 안 합니다. 이런 것은 올바른 답이 아닙니다. 취득시나 양도시나 보유시 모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무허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기존 무허가주택이 있고 그리고, 어, 새로운 무허가주택이 있습니다. 새로운 무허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행강제금을 부과를 합니다. 이행강제금 같은 경우에는, 어, 지방마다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행정관청에 따라 다를 수가 있는데 이행강제금은 지방에 따라서 일 년에 한 번 부과할 수도 있고 일 년에 두 번 부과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행강제금을 한 번 부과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행강제금이 부과가 안 되기 때문에 그대로 쭉 거주를 하시거나 불법 건축물에 대한, 어, 리스크가 거의 없었는데 최근에는 이행강제금을 해마다 계속해서 부과를 합니다. 그것을 시행하기 이전까지 부과, 부과를 하기 때문에 이행강제금을 납부를 한다면, 한 번이라도 납부를 했다면 철거를 한다거나 아니면 현행 건축물의, 어, 건축물 법에 맞게, 어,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건축법 제정일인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이십일 이전 무허가주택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어, 다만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이십일 이후 무허가주택은 건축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택만 취득할 때는 등기가 없습니다. 때문에 취득세가 없습니다. 주택의 경우에는 취득세가 없고 토지에 취득세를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거의, 어, 대지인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를 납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산세 같은 경우는 실질 과세 원칙에 따라서 과세 기준연월인 매년 유월 일일 주택 보유자에게 과세가 됩니다. 소유자를 말하는데요. 어, 가옥대장이나 과세대장에 등록된 자에게 과세를 합니다. 재산세는 주택의 면적, 구조, 신축 연도 등을 기준 삼아 과표를 만들어 부과를 합니다. 무허가라고 해서 특별히 더 부과하거나 또는 덜 부과하지 않습니다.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등기 불가 시에도 주택수에 포함합니다. 주택으로 사용을 했고 주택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건축을 했다면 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을 합니다. 하지만 양성화 조치 때 등기 가능한 주택이면 비과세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무허가주택을 철거할 때 지출한 비용도 양도자산의 필요경비에 산입을 합니다. 양도차익에서 공제가 가능하니까 그 비용을 꼭, 어, 첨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청약을 할 때는 주택수에 포함을 하지 않습니다. 건축허가를 받지 않거나 불법으로 건축된 주택이라 하더라도 주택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건축된 건축물인 경우에는 건축에 관한 신고 여부, 건축 완성에 대한 사용검사나 사용 승인에 불구하고 주택에 해당이 됩니다. 하지만 일 주택만 소유한 경우에는 비과세 규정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농어촌 주택 등 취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과세 특례가 있는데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 제구십구 조의 사가 됩니다. 일 세대가 한 채의 농어촌 주택 또는 고향주택을 취득하고 삼 년 이상 보유하고 여기에서 거주는 해당이 안 됩니다. 삼 년 이상 보유하고 해당 농어촌 주택 또는 고향주택 취득 전에 보유하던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해당 농어촌 주택 또는 고향주택은 일 세의 주택이 아닌 것으로 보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규정을 적용합니다. 오늘 안내를 해드린 위 내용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부동산 한소장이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반영이 되었습니다. 건축물을 매매를 할 때는 취득세는 해당 지자체 취득세 담당자에게, 국세는 세무서나 전문 세무사에게 상담을 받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